키토 도시락을 찾고 계신가요? 이 제품은 하루 한 끼, 다양한 메뉴로 구성된 12종 24팩의 도시락 정기배송 서비스로 바쁜 일상 속에서도 균형 잡힌 식단을 손쉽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Artlist.io.
쌀밥, 덮밥, 볶음밥, 비빔밥 등 다양한 메뉴와 최대 24g의 단백질, 335kcal 의 영양 밸런스를 갖추어 건강과 맛을 동시에 챙기실 수 있어요. 간편하게 전자레인지로 4에서 5분 만에 조리 가능하며 냉동 보관이 용이해 신선함을 오래 유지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고객들은 간편함과 다양한 메뉴, 맛있다는 평가에 재구매 의사를 밝히며 마음이 안정되고 만족스럽다는 후기도 많습니다. 맛과 영양 모두 챙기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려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